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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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광저우 쪽에 있는 망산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즐겁게 중국 오지봉이 있는 망산, 아주 경치가 아름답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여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대략 한 3시간 30분 비행하고 이렇게 짐 찾고 광저우 국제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현지에 와서 처음 식사하는 곳이고요. 광동성 쪽에 볶음 요리라고 합니다. 어떤 음식이 나올까요? 보시면 이 고기, 이것도 고기고, 옥수수, 돼지고기.
걸리는 거 아닌가? 걸려.
자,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걸리는 거 아닙니까? 돌리는 거 이거.
자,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고 왔지만 나름대로 이 음식들이 입맛에 그렇게 썩 안 맞진 않아서 그런대로 맛있게 잘 먹고 간단한 식사 시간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는 동천 선경에 도착을 했고요. 동천 선경이라는 거는 보시면 국가 AAA 풍경구라고 합니다. 자, 저기 전망대를 가려고 했는데 오늘 저 전망대는 갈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하네요. 별도로 가려면 시간 내서 가야 되는데 중국 돈 50원, 우리나라 돈으로 하시면 10,000원. 자, 유람선을 타면 이런 풍경이 아마 펼쳐질 것 같아요. 자, 배를 타러 이동을 하는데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위쪽으로 아까 그 보셨던 그 전망대인데 까맣합니다. 이 배는 대략 한 10분 정도 탄다는데 이 무동력선인 것 같아요.
제일 위에 올라갑니다.
와,
그리고 밧줄 내려와요. 그리고 이제 그 관에
야, 정말 환상적이다.
선동.
안 찍어줘? 이런다. 훈련을 한다.
예.
와!
자, 우리 이게가 동천이에요. 동천. 이게가 천동이라 천.
야, 여기도 뚫려 있고, 와, 자, 이 보시면 하늘이 뚫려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 <laughs> 여기는 이제 연인교라 하는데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이제 여기 지나가면은 그 사랑이 이루어지는 다리랍니다.
이게 지금 쉽게 얘기하면 사랑교.
사랑교죠.
멋지다.
돌로 된 죽순. 죽순법. 그러면 석순이라는 겁니다. 석순. 네, 석순이라는 겁니다.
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는 하고 천저의 중.
광저우에서 천저우 가는 중간에 있는 곳인데 이 아름다운 풍경을 지금 감상을 했고요.
네, 네.
그 동굴 같은 데를 따라서 지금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장관이네.
림림해서 그런 거야. 그럼 어디 갔어? 그지?
자, 보통 일반적인 대나무는 이렇게 분포되어 있지만 이게 여기 현지 대나무는 이렇게 뭉쳐서 한 무더기가 저렇게 자란다고 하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야,
밑바닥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여기 이제 다리 또 하나 지나갑니다. 청운교라는 다리입니다. 이 청운교는 뭔 뜻인가 하면은요, 이 다리 밑으로 지나가거나 하면 건너가면 있잖아요.
성은,
우리 자식분들 있잖아요. 이제 엄청 좋은 대학을 가는 겁니다.
야, 아쉽다. 유람선은 동력선인데 전기로 해서 배터리로 움직이는 것 같아서 조용한데 잘 움직이는 거. 기념품도 이렇게 팔고 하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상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면. 아까 우리가 여기 지금 배 타고 갔던 길입니다. 동천 선경의 전체적인 안내도가 되겠습니다. 동천 선경의 아름다운 풍경을 걸어가면서 느끼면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석회암 지질이라 이렇게 물이 스며들어서 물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자, 보시면 이 아름다운 풍경을 또 여러분과 감상을 하고 있고요. 가면서 또 즐거운 풍경을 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황홀한 풍경을 또 이렇게 담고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다리는 건너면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와, 이 하늘이 이렇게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대박. 와. 자, 이렇게 동천 선경을 돌아봤는데 웅장하고 뭐 그렇진 않지만 굉장히 그 아름다운 느낌이 있고, 여러분들도 여기 망산 이제 구경하러 오시면 여기는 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돌아보는 내내 감탄사가 연발이 되고 이 경치를 편하게 또 배를 타면서도 보고 걸어오는 길도 그렇게 힘들지 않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즐감을 했고요. 다만 아쉬운 게 저기 전망대를 올라가 보지 못해 좀 아쉽네요. 자, 이상으로 동천 선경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봉림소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봉림소진 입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심사를 저렇게 A자로 한다고 합니다. A자가 4개가 있으면 굉장히 아름다운 것이고 5개짜리가 이제 특급이라고 하네요. 와, 물레방아가 엄청 큽니다. 저렇게. 야, 좋다. 자, 이 꼬마 열차를 타고 즐거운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림소진의 아름다운 풍경은 꼬마 열차를 타고서 구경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 아이들이 타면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어른들이 이걸 타도 재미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꽃길 따라서 꼬마 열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걸어 다니면서도 여행을 해도 좋겠지만 편하게 이렇게 꼬마 열차를 타고서 여행을 하니까 더 아름다운 풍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이 봉림소진의 정말 화려한 꽃밭을 지금 감상하고 계십니다.
아,
거위들이 이렇게 잔뜩 있네. 니하. 자, 이렇게 꼬마 열차가 이렇게 재밌는 것도 처음 느껴봅니다. 여기 카트 타는 데도 있네. 야, 꼬마 열차의 장관입니다. 자, 여기 이제 기차역에서 내렸고요. 이거 진짜 재밌다. 자, 이렇게 또 걸어서 이렇게 풍경을 보면서 이동을 합니다만은 정말 자연이 이렇게 아름답다는 게 너무 좋네요. 야, 연꽃이 더 피면 더 이쁘겠다. 봉림소진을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아보면 봉우리들이 병풍처럼 이렇게 둘러 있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야, 아름답습니다. 꼬마 열차를 타고서 구경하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또 걸어서 풍경을 천천히 감상하면서 걷는 것도 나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내가 냈는데 왜 저기 하냐고 내가 막.
자, 이상으로 봉림소진의 아름다운 풍경 탐방을 이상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는 망산 오지봉 풍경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일정이 첫 시작인데 호텔에서 이동을 한 대략 한 2시간 20분 정도 이동을 해서 여기를 왔는데, 여기가 이제 평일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한가합니다. 자, 망산 오지봉에 관해서 여기 지금 다 설명은 잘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전동카를 타고 케이블카 타는 쪽으로 또 이동을 하는가 봅니다.
자, 지금 보시면 평일 오전 시간이라 그런지 아주 한가합니다. 자, 이제 전동카를 타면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전동카를 타고 출발을 했고요. 대략 한 10분 정도 올라가서 케이블카를 타러 이동을 합니다. 야, 자, 이 전동카를 타고 대략 한 10분 정도 와서 이 지금 케이블카 타는 쪽으로 왔습니다. 자, 즐거운 케이블카 여행을 또 해볼게요. 자, 이제 케이블카를 탑승을 해서 망산 전망대까지 대략 한 15분 정도 타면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합니다. Let's go. 자, 조금 전에 우리가 출발했던 정거장이 되겠습니다. 저 뒤에가. 이야, 좋다. 오! 무섭다.
우와.
야. 자, 보시면 아름답죠? 저 위에 지금 구름에 걸려있는 바위하고 나무들의 모습도 정말 아름답게 보여지고요. 와, 여기부터는 지금 이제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 와, 지금 보시면 여기 케이블 라인이 안개 속에 가려가지고 저기 위에 꼭
완전.
어머, 어떻게.
끊어진 것 같아, 느낌에. 너무 안 보여서 정류장에 내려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케이블카에서 타고 내렸습니다. 자, 이 지도 보고 망산 오지봉 따라서 이동을 해봅시다. 5대연계, 금선배볼, 도영지, 8괴대. 여기 케이블카를 타고 와서 걸어가는 길은 굉장히 편안하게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정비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지금 보이면 좋을 텐데 보이지를 않습니다. 자, 구름이 한 가득이죠, 아래쪽으로. 자, 여 위에 또 망산의 오지봉을 표현한 바위가 또 이렇게 있고요. 구렁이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지금 한 쌍의 노인이 서로 부축하며 붙어서 서 있는 것 같다. 실제 소나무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래쪽을 좀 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아래쪽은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와! 자, 이렇게 보시면 구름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이죠? 자, 이렇게 멋지게 이런 풍경도 또 담아 보시고요.
구름 지나가는 거 봐.
편하게 걸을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이 시원한 바람이 여기서 밀려옵니다. 구름도 밀려오고. 아, 여기도 보면 이 지금 잔도길이 돼 있지만 구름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이 계단을 지금 올라왔습니다. 와, 와, 아래를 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바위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 저 건너편으로 반영이 여기에 보여야 되는데 반영이 보이질 않아서 아쉽네. 와, 이게 묘필 생화라는 나무인데 요거는 지금 볼 수가 없습니다. 저기. 아, 이거 보시면 지금 희미하게 이게 보이는데, 와, 이것도 나름 좋네. 아, 아쉽다. 희미하게 몽환적인 이런 느낌도 아주 느낌이 괜찮습니다. 이게 한모교라는 다리인데 1645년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래된 한 400년 이상 된 다리네요. 야, 이 나무 진짜 신기하다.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가 없어서 참 아쉽다. 여기 가면 지금 구름만 없으면 가서 구경하겠는데 가나마나 해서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야, 여기도 지금 아슬아슬한 잔도길인데 아쉽네요. 자, 이 엘리베이터 타러 이동합니다.
어려워했죠, 거리.
비경을 못 보네.
여기는 안 갔죠.
구름이 더 많아.
여기는 더 많아.
흘러가는 게 보인다. 동영상 찍는다 안 하고.
우와!
여기서 한 시간 건너 걸어야지 또.
엘리베이터에서 나와서 이 잔도길로 지금 이동하는 길입니다. 지금 보면 이쪽 건너편에도 완전 절벽 잔도인데 잘 보이지는 않아요. 정말 장관. 우와, 여긴 완전 천길 낭떨어집니다. 이 다리. 요런 길을 걸어가나 봅니다. 저 안전줄을 걸고서 걸어가나 본데, 하...
와, 여기가 글램핑장 같아요. 와, 진짜 조금만 환하게 거쳐서 이렇게 보인다면 아름다울 텐데 볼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 자, 이제 망산의 오지봉 영상을 좀 마무리하고 이따가 또 담겠습니다. 자, 여기는 천저우 유후거리에 도착을 했고요. 전통이 있는 거리이고 구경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구경을 하면서 천저우 유후거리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밤이 되고 이렇게 조명이 더 화려해지고 그러면 더 이쁠 것 같고요. 여기 또 다리에서 사진 찍는 게 또 멋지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와, 멋지다. 자, 이렇게 보시면 천저우의 옛날 부유한 거리, 유후거리. 자, 이렇게 가서 저쪽 편으로 해서 돌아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멋지다. 여기 짜장면이래. 마라탕인가 보다 이거. 아직 밤 시간이 안 돼서 그런지 여기도 아직 나오지 않았다. 이게 지금 소수민족 옷 대여해서 이렇게 사진 찍고 하는 건가 봐. 자, 이렇게 천저우에 여행 오시면 여기 유후거리는 밤에 자유시간으로 오셔서 음식도 즐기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밤에 오셔서 유후거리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먹거리까지 먹으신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풍경도 한번 보시고요.
回頭 多少個秋，尋遍了卻偏失，我得到沒有。
자, 이쪽도 아까 이쪽으로 건너가면서 이쪽으로 왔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조명이 들어오고 하니까 더 많아졌네요. 유후거리에 이렇게 조명이 들어왔을 때 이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유후거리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